자, 오늘은 하이머딩거 상대로 한번 진행을 해보자고. 뭐 온거리니까 당연히 도방 제거로 시작을 하고, 여러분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눈치채실 분들은 채셨을 것 같은데 템트리가 또 다시 바뀌었죠? 예. 몰락철관 무대 얼건 도미닉으로 돌아오게 됐는데, 룬 같은 경우도 승전보에서 생업으로 다시 바꿨습니다. 아, 이게 참 여러분들도 복잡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랬다 저랬다 왜 이러는 건지. 하지만 제가 제일 복잡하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왜 또 바꿨냐? 요네를 계속 하다 보니까 이게 요네가 삼신기가 뜰 시점에 이제 게임이 완전 후반부에 들어온단 말이죠. 한 십육 렙 정도가 되는데 이제 사 코어까지 가는 경우는 드물어요, 게임 자체가. 예. 그래가지고 이제 몰락철관 무대를 가야 어, 치명타 백 퍼센트로 이제 요네가 완벽한 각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설명하는 타이밍에 지금 얘네가 갑자기 와버려가지고 조금 거시기 한데, 이게 무슨 난장판이래? 응? 뭐 하여튼 그냥 템트리는 이렇게 고정으로 갈 것 같아요. 사단검 기준으로 가되, 예, 저 뭐야? 어, 정신없어. 음. 아무튼 제가 요네를 계속 해보다 보니까 그냥 몰락철관 무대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어, 긴 말 할 거 없이. 그래서 이렇게 또 바꾸게 됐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나도 템트리 좀 그만 바꾸고 하나로 가고 싶은데 계속 하다 보니까 이게 더 좋은 것 같고 저게 더 좋은 것 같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일단 이제 앞으로는 바뀔 일 없을 것 같아. 그냥 몰락철관 무대가 고트야. 음, 저렇게만 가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라인전에 집중을 좀 해보자. 음. 씨에스는 잘 먹었네. 딩거 같은 경우는 얘도 쉬운 상대는 아니야. 쉽진 않은데 이제 몰락까지 무난한 파밍을 이어갔다라고 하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그런 상대라고 볼 수가 있지. 오케이. 이게 생명흡수랑 소생 효율이 되게 좋거든? 피가 더 많이 찬단 말이야. 물론 승전보도 차긴 차는데 왜 생흡을 들었냐? 벌써 십오야? 이제 발본을 안 가다 보니까 승전보 효율이 막 엄청 좋다고 보긴 좀 애매해서 그냥 생흡으로 바꿨다는 거. 근데 템트리 바꾼 거는 둘째치고 게임이 좀 조진 것 같지, 그지? 음. 일렙부터 뭔가 사건 사고가 좀 많았어. 이런 싸가지 없는 놈이. 그러면 난 그냥 포탑한테 씨에스 양보하면 그만이야.
딩거는 수류탄이 빠졌을 때 딜교하면 됩니다. 도방제바라서 잘 버티지. 그래도 포탄 먼저 지워주면 제일 좋은데 딩거가 이제 지워질 때까지 가만히 있지 않으니까 영혼의 방 있을 때만 딜교해준다는 마인드로 가보자고. 너 집 갈 거야? 어, 뭐야? 킬각 아닌데? 고맙다, 딩거야. 아우, 아파, 씨. 너무 따가운 거 아니야? 자, 뭐 티모는 늘상 그랬듯이 안 좋은 건 일상이니까 한번 내가 열심히 해서 캐리하는 방향으로 가보자고. 음... 야! 아니, 이게 원콤이 나면 어떡해. 나 킬각 보려고 했는데 어이가 없네 그냥. 그래도 괜찮아. 왜 괜찮지? 우리는 요네니까. 몰락 이후로부터 엄청난 성능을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몰락 이후부터 잘하면 돼. 음. 야, 쟤는 포탑에도 탈 수가 있네? 사기침 아니? 수류탄 쓸 때 이렇게 영혼의 방으로 피해주는 느낌으로 가면 돼. 딩거는 수류탄만 빠지면은 크게 무서울 게 없기 때문에 수류탄만 좀 인지하면서 가보자고. 음. 정글이 그웬이잖아. 반 상대방 씨씨기가 좀 많네. 이제 수류탄을 좀 막 쓴다, 그지? 나는 좋긴 한데 너 그렇게 막 쓰면은 큰 코 다칠 텐데. 응? 점멸이 아직 없잖아. 근데 킬각 잡기는 조금 애매하긴 해. 다음 영혼의 방 때 한번 킬각 보자고. 카서스가 육 렙이 되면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너 마나 많다고 자랑하니 지금. 너 그러다 혼난다. 요런 느낌? 어, 너무 신났잖아 딩거야. 어? 너 혼날래? 이 라인까지는 밀어야 되긴 해. 죽밀라야. 여기서 그애 나서 죽는다? 그러면 정글 아쉬운 거지. 핑와 지우면은 집턴이 너무 늘어지니까 일단 집을 찍고 갔다 와서 핑화를 지우는 방향으로 가보자고. 그웬 아래였네. 자, 일단 사장원까지는 똑같고 그 다음에 신발 올리고 롱 소드. 뭐 전이랑 똑같습니다. 예, 이제 단검 남은 하나는 철갑궁 올리는 타이밍에, 아니지, 무대 올리는 타이밍에 팔아주면 되고, 몰철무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얘는 치명타 페널티 사라진 이후로 그냥 치명타를 빠르게 올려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음.
이제 다시는 템트리 바꾸지 않겠습니다. 나도 맨날 어지러워 이렇게 바꾸면은. <laughs> 물론 아이템 너프에 따라 바뀔 수도 있지만 일단 당분간은 진짜 큰 사건 사고가 있는 게 아니라면 이렇게 진행을 할 것 같아. 씨에스도 잘 먹었고, 딩거가 저게 수류탄 맞으면 원콤 날 수도 있어서 그건 조심해야 돼. 이렇게 영혼의 방으로 씹어주는 느낌으로 가야지. 일단은 얘는 포탑이 본체라서 가능하다면 포탑을 계속 죽여줘야 돼. 점멸이 슬슬 돌 것 같기는 한데 카서스가 갱오기 편하게 이 핑와를 지워놓자고. 누구와? 아리? 그러지마. 응? 아주 무난하고 행복한 라인전이 진행이 되고 있어. 저 봐, 수류탄 뻔하죠? 우리 할머니도 알겠다. 그럼 뻔한 수류탄은 맞아주지 않아요. 이렇게 궁 키면 빠지면 그만이야. 어? 네가 뭘 할 수 있지? 궁 빠졌으니까 다음 수류탄만 빠지면 킬각 나올 것 같아. 음. 오, 수류탄 빠지면 이 궁으로 진입 한번 해볼게. 일단은 미니 포탑을 좀 지워야 되는데, 미니 포탑 그냥 점멸을 뺄까? 아, 이거 어떡하지? 죽은 것 같은데? 너는 말이야 날 너무 무시하고 있어. 나 요뻔뻔이야. 응? 초반에 내가 맞아줄 때는 기분 좋았지? 하지만 언제까지나 네가 유리한 상황은 오지 않는다는 거 알아줬으면 좋겠네. 깔끔한 파밍도 끝냈으니 집으로 한번 가보자고. 이럴 때는 공속템 충분하니까 그냥 곡괭이 먼저 사는 게 이득. 망원형으로 바꿔주고 몰락까지 얼마 안 남았지? 음. 야, 카서스 센 거 봐라. 너 그렇게 잘할 수 있던 애가 삼 분 만에 서렌을 치자고 한 거야? 너 수류탄 없잖아. 어? 아니, 수류탄이 벌써 돈다고? 개효과야 진짜로. 좀 아니랬나? 그냥 딱 큐평하고 빠질라 했는데 수류탄이 딱 도네. 개사기씨. 무승부다 이 대이. 근데 방금은 딩거가 잘했다기보단 내가 못했어? 아, 인정할 건 인정해버려 그냥. 아리가 궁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가보자. 궁 없으면 꽁킬이거든. 있어도 그냥 궁 뺀다는 마인드로. 까꿍.
있구나, 궁. 오케이. 아니면 이쯤에서 저거랑 스왑하는 것도 괜찮긴 한데. 아리 노궁. 갈리오도 딩거가 더 편할 거란 말이지. 싫다고 하네? 그럼 내가 가야지 뭐. 딩거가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아리보다. 음. 감도가 좀 빨라진 것 같냐? 라인전은 솔킬 세 번 내는 쪽이 이기는 거니까 이 대 이잖아? 지금 마지막이야. 일로 와, 이 자식아. 오늘 녹화 여기까지. 너 그거는 좀 욕심 부리는 거 아니야? 어? 너는 좀 욕심 부렸지? 응? 포골의 목숨을 팔다니 어리석은 녀석. 나도 포골 뜯으면 그만이야. 어? 어, 왜 이래? 포골이 나간 건 좀 마음 아프긴 하지만 그래도 나도 킬을 냈으니까 막 엄청 나쁜 상황. 아니 뭐야 이거는? 이건 생각을 못했네. 아리가 와? 몰락에 이제 치만까지 딱 나오면은 딜은 충분하니까. 딩거가 미드로 갔네 이제. 자, 일단은 계속 사이드 운영 위주로 해보자고. <clears throat> 저 요네의 강점이 그거니까. 아리가 궁이 있을라나 모르겠네. 아이씨, 그웬 또 온다. 그웬 일 대일은 안 지는데. 음. 아리도 일 대일, 일 대일은 다 이겨 지금. 이 대일은 지지. 음. <clears throat> 얘 조냐 있다 얘들아. 인지해야 되고. 그웬이 이제 빠졌을 거란 말이지. 아리랑 일 대일 상황 오히려 좋아. 그웬이 또 올 수도 있는데 절로 갔네 그웬. 오케이, 궁 빠졌고. 아, 이건 아니지. 아, 느낌이 너무 없었다 이거는. 아리궁이 또 돌았을 거란 말이지. 악이라서 금방 돌아 저거는. 야, 씨, 궁쿨 실화냐? 응? 아리 노궁 카서스 궁 썼으면 잡았을라나? 모르겠네. 저 이렇게 말린 거 그냥 사이드로 상대방 계속 부르는 느낌으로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중반 가니까 소생 효율 잘 나오지? 생급이랑? 이게 피가 진짜 많이 차서 같이 들어주면 굉장히 좋다. 궁 없는 아리 한번 죽여야 되는데 이거? 일로 오지 않을까? 저쪽에 있네? 궁쿨이 너무 짧아가지고 언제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어. 응? 또 돌았을 것 같은데.
애매하다 그죠? 잉? 이제는 무조건 돌았고. <laughs> 나랑 눈치 싸움하니? 어? 피만 조금 갈아두면 원컵 낼 수 있는데 일 대일은 내가 진짜 뭐 포탑 다이브를 무지성으로 박는 게 아니면은 질각 안 나오니까 계속 내 쪽으로 그웬이든 저렇게 렐이든 빼가지고. 잠깐만요. 아씨, 야, 날 잡으러 몇 명이 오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다. 딩고 빼고 다 왔네? 이때 우리 팀이 뭔가 이득을 봐야 되는데 전혀 못 보고 있죠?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상대방 턴 계속 나한테 빼게 만드는 게 더 이득이야. 지금 합류한다고 해도 이길지도 미지수라서 가는 중이긴 한데. 야, 씨. 야, 저거 못 잡아? 왜? 야, 노옷이 실화냐? 근데 주작이 아니라 왜 이 계정만 감도가 좀 빠른 것 같지? 어, 알아서 갈게. 아타칸 먹은 건 큰데? 나쁘지 않거든? 뭐였냐? 그웬? 무섭게 왜 끝까지 쫓아오고 그래? 나 집 갈 거야? 너 일로 와, 이 새끼야. 미안해. 음, 이거 깨지겠는데? 집이나 갈랍니다. 철갑 나오니까. 이러면 또 못 가, 집으로. 딜 다 받긴 했는데. 야, 근데 우리 카이사가 없어. 아, 각 진짜 이뻤는데, 이거. 너무 아쉽다. 엥? 괜찮나, 각이? 아, 뭔가 아쉬워. 뭔가 더 이쁜 각이 나올 만도 했는데.
오늘 첫 판이라 그런지 내가 좀 많이 아쉬운데? 이거는 그냥 비에프 말고 이걸 팔고 이렇게 가자. 음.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한타 때 그냥 갈리오 도발이나 마오카이 궁에다가 내 궁만 얻는다는 느낌으로 그렇게만 해보자. 음. <clears throat> 죽었는데? 이러면 용 줘야지. 오. 어? 알이 던졌는데 이거? 좋다. 아, 근데 갔네. 그래도 미드 서포 교환이면은 나쁘지 않지. 하나 줘야지 뭐. 뭐야, 나한테 다 오는 거야? 원래? 나쁘지 않을지도? 바늘로 꽁꽁 좋은데 여기 십일호도 갈리오가 물었거든? 기다려봐. 응, 그래, 거기까지 할 거지? 나 올라갈게. 아직 할만해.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이거 내가 무대 나오면 쟤네 나 사이드 절대 못 막아. 계속 두 명씩 와야 돼 이러면. 이렇게 피 까였을 때 생업이랑 저 뭐야, 어? 소생이 효율이 좋기 때문에 잡나? 오, 좋은데? 알이 너무 신났다, 그지? 아주 그냥 요네 케이디에이만 보고 너 족밥이지, 나랑 한번 뜨자 했다가 카운터 펀치 맞고 쓰러진 느낌? 이거는 우리 팀 어차피 바로 먹으니까 내가 어그로 끌어줘. 이 정도면 된대? 이거 그냥 공으로 빠지지? 어? 어우, 야, 개이득인데? 지렸다. 인정하시죠? 갈리오가 궁 잘 탄 것도 맞아. 하지만 나 또한 나쁘지 않은 핑퐁을 했지. 그러니까 딱 이거예요. 봐봐. 보통 십육, 십칠 렙 되면 이렇게 삼신기 나온단 말이야. 이제 이때 마지막 한타를 잘해야 되는데 발분을 가게 되면 몰락 발분 철갑 세 개 나오잖아. 치명타 백 퍼센트가 아니란 말이지. 되게 어중간해 진짜. 뭔가 딜도 애매하고 탱도 애매한 그런 느낌이라서 그럴 바엔 그냥 딜을 화끈하게 올려버리자. 그래서 몰철무가 고트인 것 같아요. 이제 그 다음엔 요네큐 적중률을 올려줄 얼건 가지고 마지막에 또 이제 극딜 올리면 되겠죠? 도미닉. 이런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진짜. 이 삼신기 나올 때쯤에 완전 후반이다 보니까 마지막 한타거든 그냥. 어? 너 전혀 없잖아. 그럼 죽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세단 말이야 몰철무가. 데미지가 말이 안 돼. 그냥 죽어야 되는 거야. 어. 우리 딩거 조냐 있지? 근데 있으면 뭐 어쩔 건데, 어?
요까지. 아이고 아파, 그지? 존야 써야지. 빵. 존야 빠진 듯? 음. 딩고 존야 뺀 거 같고. 까비. 이거 그대로 엔드 나올만한데? 초반에 좀 자잘한 사고가 있었긴 한데 이겼으면 된 거야. 후반에 괜찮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요네는 이렇게 사이드 운영만 굴려주면 된다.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마무리 멘트 쳤는데 게임이 안 끝났어. 이건 아니지. 근데 이 판은 상대방 씨씨가 좀 많아가지고 월건 말고 수은도 괜찮긴 해. 음, 고민되네. 월건을 그냥 가? 에이피가 하나, 둘, 셋. 이거는 수은 가는 게 맞다, 그죠? 고집 부리지 말고. 이게 에이피가 준내게 많고 매혹, 수류탄, 기절 이런 거 연계맞으 한 방에 가니까 수은 가는 게 나아. 어차피 삼신기가 나온 이상 데미지는 잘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 방템을 가주는 거지. 어? 저기 뭐 있는데? 일단 airborne stack을 쌓아주고 피만 좀 까줘. 음. 그 외엔 피가 많이 흘렸거든. 나이스. 천천히. 이거 어떻게 피할래? 깔끔하다. 요네궁은 항상 끝까지 잰다. 상대방이 피할 각이 없을 때 갈겨주면 됩니다. 그래도 후반에는 괜찮게 했네. 이 정도면 뭐 나는 만족해. 슛! 그렇지. 아이고, 삼 분 만에 우리 카서스 지지 거리길래 졌나 싶었더니만 역시 게임은 끝까지 해봐야 한다. 재밌었네. 음. 아주 달콤한 승리였어. 음. 다 잘했는데 두 명밖에 못 주는 게 좀 아쉽네. 음. 자, 아무튼 여러분 앞으로 템트리는 몰락, 철갑, 무대, 얼건, 도미닉. 근데 이 판은 씨씨기가 많아서 수은을 올려줬죠. 유동 쪽으로 가는데 몰락철갑 무대는 고정으로 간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승전보랑 생명흡수는 이제 취향 차이니까 편한 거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실력 그래프도 일 등을 찍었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죠.